저희가 이제 종로구 견지동에 살았거든요. 그 조계사도 있고 있는데. 근데 그 우리 옆에 옆에 집이 태권도 청도관 본관이었었어요. 청도관은 사십사 년에 시작됐거든요. 그러니까 집에서 그냥 거기 학교 갔다 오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죠. 형님이 또 태권도 시작을 하고 이 사람 기분을 굉장히 상쾌하게 해주더라고. 몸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. 아, 이게 disciplining을 하는, 그러면서 사람의 정신 건강도 좋아지게 하는 거구나 해서 아주 심취했었죠, 거기에. 그래서 쭉 했고요. 그 뭐 그게 또 저한테는 큰 혜택이 왔어요. MIT 공대 다닐 때 용돈을 벌어야 되는데 MIT 하버드 태권도 클럽이라고 만들어서 태권도 도장을 여니까 하니까 학생들이 막 들어오고, 엠아이티와 하버드 체육관을 썼기 때문에 동아리면서 돈을 좀 받았죠. 근데 그게 아주, 아주 미니멀하게 받았어도 그게 모이니까 충분히 용돈이 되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그 어떤 시간에, 저녁 시간에 MIT gymnasium에서 가르치겠다. 그리고 하버드 gymnasium에서 가르치겠다. 팜플렛으로 해서 돌렸죠. 이렇게 A, 이, 이만한 에이쓰리지 저거들 해서 그걸 막 붙이기도 하고 시간을 알려서 전부 돌렸죠. 그거는 난 누구한테 배웠냐면 이준구라고, 준리라고 워싱턴에 있는 그분이 나하고 이제 호영호재라고 살았기 때문에 그, 그분도 청도관 출신이고, 그래서 내가 여름마다 워싱턴에 갔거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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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여름마다 내려가면 이준구 그 태권도장에서 같이 가르쳤지. 그게 이제 소문이 나니까 보스턴 외곽에 그 헤이버릴이라는 데고 메스원이라는 데가 있어요. 메스원. 거기에 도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초청을 해서 거기 와서 일주일에 세 번씩만 가르쳐 달라, 저녁 때. 그러니까 거기서 할 때는 돈을 충분히 받았죠. 그땐 뭐 젊고 막 그냥 날르니까. 이제 MIT 본관입니다, 이게. 찰스강 앞에. 그때 당시 삼 단. 그러니까 내가 배운 걸 그냥 기억해가지고선 이게 이제 품새부터 시작하고 대련이야 뭐 쉬운 거고 격파 뭐 할 수 있는 거고. 그때는 뭐 한국 사람이라고도 그러지 않고 칭크라고 막 그러거든. 그러면서 눈을 이렇게 한단 말이죠. 그러니까 중국에서 온 뭐 형편없는 놈들 이런 정도로 얘기하는데 태권도를 하면서 내가 그냥 그 기, 기가 보여지니까 이 친구들이 나보고 징기스칸이라고 그러더라고. 칭기즈곽이라고 이제 이름을 바, 별명을 바꿔서. 그래서 그 내가 거기서 사는 동안에 태권도를 통해서 기가 성성했죠. 대한민국의 뭐 지금 손흥민처럼 자랑한 자세를 취해서 조금도 굴하지 않는 그런 게 태권도에서 나오고. 이제 MIT 가니까 혼동의 그 연속이에요. 이게 낮인지 밤인지들 모르겠더라고. 막 밤에도 공부하고 네. 낮에도 공부하고. 한 스물한 살 된 사람이 교수가 있고 서른한 살 된 사람이 학생이 있고 어디를 가야 그 코스를 택해야 되는지 아주 혼동의 연속이기 때문에 굉장히 처음에는 굉장히 겁을 먹었어요, 사실. 야, 이거 여기서 내가 어, 생존할 수 있겠는가. 그러나 이제 배짱을 이제 갖고선 여기서 내가 잘못하면 되겠는가. 자꾸만 다짐을 하게 되더라. 이렇게 어린 마음에 뭐 방법이 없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질 수는 없지. 이제 그런 마음을 자꾸만 다짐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너무, 완전 너무 무시당하고 이런 그, 그 느낌을 지워야 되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 가리켜? 그 아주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, 나도 가리킬 게 있어. 이렇게 됐어요. 나도 가리킬 게 있다. 근데 내가 확실히 얘기를 했어요. I have something to teach you too. You are teaching me something, but I have something to teach you too. 했는데 그때가 그 베트남 전쟁 같은 게 있고 굉장히 좀 혼란한 상태, 뭐 히피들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 여성 women's 그 라이트 이런 문제가 있어서 태권도 가르칠 때 여성들이 셀프 디펜스라고 해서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여성들이 <laughs> 많이 반 이상을 차지해. 자기 방어를 하겠다. 갑자기 셀프 디펜스 태권도가 막 유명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하버드 다니는 여학생들도 막 많이 오고 막 MIT 다니는 여학생들이 막 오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빌 포터라는 선생이 나중에 그 학장도 된 분인데 아, 자기도 배우겠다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교수들이 들어 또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. 그러니까 나는 야, 이거 어떻게 내가 하지 하던 그런 사람이 심리적인 변화가 아주 자신 있게 나오는 거죠. 내가 psychologically 아주 stable한 사람이 됐어요. 지금 이백십구 개 나가 있잖아요. 저 사범님들이. 거기 있는 사람들이 갈구하는 게 태권은 알겠는데 태권은 알겠는데 이렇게 설명하니까 태권이 뭐냐 그러면 태는 이거고 이게 다 권이다, 권투 이렇게 돼. 근데 타오, 도, 다오 이건 뭐냐 이거죠. 이게 mental discipline이라고 그러는데 정신적인 그 철학적인 것을 얘기를 안 해준단 말이죠. 모, 모르고. 그러니까 거기에서 사람들이 약간 약간 이게 좀 아쉬워해요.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아쉬워해요. 아니 다오가 뭐냐. 나는 이제 예를 들면 명상을 꼭 시켰거든. 태권도 시작하기 전에 항상 나는 그 명상을 딱 하고 자세를 똑바로 하면서 눈을 감고 좀 정말 empty yourself, empty yourself. 그 다음에 숨 쉬는 거, 들숨 날숨을 하면서 이게 또 하늘과 땅과 연결도 하지만 감사한 마음을 가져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우리가 생각하고 지식 이런 게 중요하지만은 감사해야 된단 말이죠. 내가 오늘 있는 것은 부모가 있어서 있는 건데 부모 관계가 미국이나 이런 데 유럽 가보면 막 이혼하는 사람이 막 반 이상 되고 좀 뒤죽박죽이잖아요. 우리는 좀 비슷하게 돼버렸지. 이제 더 심하죠. 그러니까 들숨 할 때 뭐 아버지, 뭐 날숨 할 때 어머니 한다든지 이러면서 thanking을 하라. Before think, please thank your parents 하면서 숨 쉬는 걸 내가 늘 했다. 그러니까 숨을 쉬어야 사람이 사는 거 아니야. 숨이 멈추고 죽잖아요. 그러니까 숨 쉬는 것은 부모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, 그러니까 이, 이 숨 쉬는 거를 하는데 이제 이걸 이런 건 태권도고 좀 다르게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위로 이렇게 봐서 위 이걸 끌어서 잡아 넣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는 모습을 보이고, 이걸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한테 주고, 그 다음에 다시 집어넣고, 땅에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하면서 다시 여기다 갖다 집어넣고, 이제 이런 간단한 일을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숨을 쉬게 하고 감사하게 하는 마음을 갖게 하고 겸손해야 되는 거, 이런 그 virtue, human virtue를 가르치는 거예요.
요새 팬데믹 이후에 뉴노멀이라는 얘기를 한다. 인류는 새로운 정상성을 찾아야 된다, 습득해야 된다는 말을 합니다. 그럼 뉴노멀이란 새로운 정상성이라는 게 무엇이냐? 지금까지는 이 인류 문명사가 너무나 돈, 물질, 물상주의 이런 쪽으로 흘러서 지구가 이제는 핸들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. 미국같이 살면 지구가 다섯 개가 필요하게 됐어요. 인류 칠십오억 인구가 미국 삼억 오천 같이 똑같이 살면 지구가 다섯 개가 필요할 정도로 문제가 생겼어요. 대한민국같이 살면 지구가 두 개가 필요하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한 그 문제가 생겼어요. 그거를 이해해야 됩니다. 과생산과 과소비를 줄여야 되는 커다란 도전에 처해 있어요. 인류가. 인류의 역사 만년이라고 그러면 지금 처음으로 마인드가 피지컬한 이런 쪽을 끌고 나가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껴야 될 신기원이다. 지금부터는 혼자 잘 살고 혼자 해서 이렇게 돼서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삼백오십이조를 지금 갖고 있고 막 이런 상태가 되는 게 아니라 골고루 골고루 잘 사는, 어울려 잘 사는 그런 시대로 전이하는 그런 전이, transitional period today. 누가 리드를 해야 되잖아요. 누가 리드해 주시겠어요? 서로 다 어울려 사는 세상 만드는데 선봉장 역할하는 글로벌 리더십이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태권도를 해야 된다.